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인사 받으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어딜까요? 그렇죠, 선바위. 바로 태화강 상류에 위치한 선바위교인데요. 여름의 무더위를 피해서 정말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들 놀러 가시는 곳이죠. 자, 요즘처럼 겨울을 지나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이곳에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바로 깨끗해진 태화강을 찾는 반가운 손님, 연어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어린 연어를 바다로 바다로 보내는 건데요. 제가 울산이 좋아서 이렇게 매주 찾아오는 것처럼 작은 물고기도 울산의 매력을 알고 찾아온다니까 울산을 정말 멋진 도시로 인정합니다. 자, 매력 넘치는 울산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대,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울산시대! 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이번 한 주 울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키워드로 살펴보시죠. 5위는 지원인데요. 울산시 교육청이 다음 달 10일부터 초등학교 신입생 학부모에게 1인당 10만 원씩 입학 준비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초등학생의 교육복지를 확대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도입된 초등학교 입학 준비금은 별도의 신청 없이 학생의 스쿨뱅킹 계좌로 지급됩니다. 다음은 부캐입니다. 원래 이름과 모습을 대신해 만든 부캐릭터의 줄임말, 바로 부캐인데요. 최근 SNS를 중심으로 부캐를 만들어 지자체를 알리는 지역 공무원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부캐릭터로 변신했을까요? 부캐 공무원들의 활약상 잠시 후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계속해서 3위는 경찰 특공대입니다. 산업이 발달한 울산은 석유화학 단지나 원전 등 외부 위협에 노출되기 쉬운 시설이 밀집해 있죠. 하지만 정작 테러에 대응할 경찰 특공대는 없었는데요. 정부가 올해 관련 예산을 편성하면서 하반기엔 울산에도 경찰 특공대가 생길 전망입니다. 울산경찰청은 오는 4, 5월 중 30명 안팎의 특공대원을 선발해 훈련을 시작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동시에 특수훈련이 가능하면서도 긴급 출동이 편리한 부지도 물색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2위는 부활입니다. 산업수도 울산을 일군 주역이죠. 기업과 근로자들을 격려하는 울산공업축제가 올해 6월 다시 시작됩니다. 1988년 역사 속으로 사라진 이후 35년 만인데요. 산업도시 울산을 알리고 시민들을 한데 모으는 화합의 장 울산공업축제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화제의 키워드 이번 주 1위는 청신호입니다. 울산 지역의 석유화학 업계가 올해부터 대규모 투자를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S-오일은 오는 2026년까지 9조 2,500억 원을 투입하고요. 다른 석유화학 기업들도 무려 15조 원 규모의 투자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한동안 뜸했던 석유화학 업계의 통큰 투자가 고용을 늘리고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길 기대해 볼게요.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한이었습니다.
자, 관련 소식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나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지역을 다니면 느끼는 게 이게 참 축제가 참 많아요. 울산시가 지금 산업문화축제를 만들고 있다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 울산하면 또 산업도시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산업도시 울산을 가장 잘 드러낼 만한 축제는 없습니다.
산업도시.
그래서 민선 8기 들어서 김두겸 시장이 제안을 했던 게요. 산업문화축제를 새로 만들자라는 거였고요. 또 지금 한창 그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름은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오, 이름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공업축제, 또 뭐 태화축제, 굴뚝축제 이 세 가지 이름 중에서 이 산업문화축제로 어떤 이름이 좋은지 울산 시민들에게 여쭤봤는데요.
네네.
공업축제가 가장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서 앞으로 울산 공업축제를 산업문화축제 이름으로 사용하기로 했고요. 또 태화축제에서 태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태화강에서 일컫기도 하고요. 또 네, 한자로 또 큰 화합이라는 뜻이기도 하는데요.
그건 저도 잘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시민 대화합을 이루겠다는 그런 축제의 의미로 후보에 올랐었고, 또 굴뚝축제는 이 굴뚝은 또 제조업 도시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이런 걸 이미지를 강조한 측면이 있다 보니까 이번에 좀 큰 공감을 얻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여튼 뭐 늘 시장님도 이렇게 뵈면은 항상 이 울산이 좀 다르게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그리고 누구든지 오면 한 번 오면은 아주 그냥 여기서 살고 싶은 그런 도시로 만들고 싶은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참 그 김두겸 시장님 말씀으로는 공업축제가 오래전에도 있었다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들었은 적이 있어요.
네, 1962년에 울산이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공업지구로 지정이 돼서 산업도시로 빠르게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67년에 이제 공업축제가 시작이 됐었습니다.
네네.
그런데 네, 근데 80년대 들어서 공업이라는 단어가 아무래도 공해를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67년도에 시작했네.
또 시민들을 많이 또 이렇게 참여시키는데 한계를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20년 동안 이어졌던 공업축제가 1988년 이후로 이제 끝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공업축제를 대신해서 처용문화제가 울산을 대표하는 축제로 지난해까지 이어졌는데 지금은 처용문화제로 폐지를 하고요.
어허.
공업축제를 35년 만에 이제 부활을 시킨 건데요.
어허.
60년대 공업축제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영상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네. 그러네. 지금 흑백이네요. 아주 귀한 영상인데.
네, 이제 시민들 모두가 1년에 한 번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자리가 공업축제였다고 합니다. 예, 하이라이트는 지금 보시는 가장 행렬이고요.
네네. 가장행렬.
학생부터 근로자까지 많이들 참여를 했는데 기업들은 자동차나 배, 또 석유화학 제품 모형을 만들어서 선보이기도 했고요. 또 공업축제가 소문을 타면서 울산을 찾는 관광객도 꾸준히 늘었습니다.
그래요. 저 때는 이 텔레비전도 귀했어요. 흑백을 봐도 즐거웠어. 야, 저 때는 우리 공동체, 이 공동체 화합, 결속 이런 게 참 중요한 시절이었거든요.
네.
이걸 경험한 세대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그때의 추억, 아, 나 때는 저랬는데 이 기억이 사모사모 떠오르실 거예요. 자, 이런 향수가 커서 그런지 다시 공업축제를 부활시킨 이유가 뭡니까?
네, 울산시가 생각하는 지역 대표 축제라고 하는 것이 울산의 정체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러니까 가장 울산다운 것을 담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굴뚝산업, 제1의 공업도시를 빼고는 울산을 설명하기 힘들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고요.
그렇죠.
당시에 공업도시로서의 어떤 명성 또 자긍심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공업축제로 이제 회귀를 한 것인데요. 근데 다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지역 산업이라고 하는 건 과거에 이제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아우를 수 있어야 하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너무 과거의 그 공업 이미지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하여튼 여러 우여곡절을 통해서 어쨌든 이 울산 공업축제가 새롭게 시작하는데요. 시민들의 사랑을 받아야 할 텐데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죠.
자, 그럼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까?
어떤 콘텐츠를 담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하이라이트는 이번 축제의 거리 퍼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거리 퍼레이드.
네, 그래서 단순히 그런데 이제 시가지를 행진하는 수준이라면 아무래도 축제의 어떤 그 본래 취지와는 좀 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래서 시민의 참여를 좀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동력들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폐지되는 처용문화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용문화제는 오랫동안 우리 울산의 대표 축제이기도 했었고요. 또 처용무 같은 경우에는 유네스코 또 그 인류 문화유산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용문화제를 폐지했다고 해서 그냥 끊어낼 것이 아니라 처용문화가 가지고 있는 역사성에 대해서 축제에 녹여내는 그런 방안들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참 옛날에 축제, 모든 축제 같으면 가장행렬. 에? 저도 가장행렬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네, 그렇죠.
그때 어디선가 바다 축제를 하는데 전부 이제 물고기로 변장을 했는데 나는 변장할 이유가 없었어. 그대로 반바지만 입고 나와서 나는 그 생선 중에 복어.
아, 복어.
그냥 걸어 나가니까 복어가 돼가지고 뒤에 보니까 꽁치도 따라오고 뭐 아구도 따라오고 다 따라오는데 나는 그냥 요것만 보여주니까 복어.
<laughs> 네네. 네.
<laughs> 참 별로 오늘 안 웃는다.
선생님 오늘 복이 많으시겠네요.
네?
복이 많으시겠네요. 그래서.
그 대본에만 충실하세요.
<laughs> 네.
자, 이번에는 분위기를 좀 바꿔보자고요. 저는 오랫동안 이 뽀식이라는 캐릭터로 지금까지 쭉 지내왔는데 다른 캐릭터는 뭐 상상할 수가 없어요. 뭐 다른 별명 불러주는 것도 싫어. 뭐 장동건이 같다, 뭐 최민수 같다, 뭐 이런 거.
네. <laughs>
그거 안 어울리잖아요, 내가 정말. 그래서 요새 보니까 말이죠.
네.
부캐릭터라가 그 단어가 유행이더라고요.
네.
부캐릭터. 본연의 내 모습이 아닌 다른 자아가 나오는 걸 부캐릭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줄여서 요거를 부캐라고 합니다. 부캐. 근데 공무원들도 부캐가 있습니까? 공무원들도?
지자체마다 홍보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재밌게 지자체를 알리기 위해서 딱딱할 수 있는 공무원의 그런 이미지를 버리고 부캐릭터를 만들어서 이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지자체를 만드는 그런 너튜브 영상을 같이 보실까요?
보시죠.
남도사가 누구냐?
오호!
이 홍보가 필요한 자에게 이 책을
도복을 입은 도사?
네.
어머?
전해주는 홍보의 신이로구나.
남구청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남영식 주무관인데요.
어이구, 남도사님 안녕하십니까?
일명 남도사라고 합니다.
어디서 온 누구인고?
네, 홍보가 필요한 공무원들에게 이제 비책을 전달하는 컨셉으로 해서 최근에 도사라는 부캐릭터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예, 저는 저 환경관리과 환경관리계장 정문진입니다. 오늘은 무슨 홍보가 필요하여 왔는가?
공무원 맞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 사람은 울주군청에서 홍보를 담당하는 정학석 주무관인데요. 네, 이번에 음원을 정식으로 냈고요.
아하.
직접 가사도 쓰고 노래도 불렀다고 합니다.
세상에. 아, 울주군청을 소개하는 가사를 직접 썼구나.
그렇죠. 네.
그럼 가수로도 데뷔했다는 말씀?
네, 그러니까 래퍼로 데뷔를 했고요.
네.
이 음원을 내기 전에는 사실 아무도 못 알아봤다고 하는데 이번에 음원을 내고 나서는 많은 분들이 좀 알아보셔서 사인도 많이 하고 <laughs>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또 요즘 트로트가 대세잖아요.
오.
네, 그래서 앞으로는 트로트로도 활동 영역을 좀 넓힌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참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그 이렇게 들어가서 뭐 서류 만들려고 하면 번호표 뽑으세요. 줄 서세요. 뭔 일로 하셨어요? 이렇게 참 미소가 별로 없는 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서류를 또 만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분들만 계시면 너무 즐거울 것 같아. 아, 정책을 홍보해서 좋고 지자체를 멋들어지게 알릴 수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 친근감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두 분 다 저희 울산시대에 출연을 하셔서 좀 인연이 있거든요.
네. 하셔서.
네, 그래서 <laughs> 예, 두 분 다 울산시대에 출연을 하셔서 저희하고도 인연이 좀 깊은데요.
네. 네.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남영식 주무관의 부캐가 아닌 본캐를 만나보시죠.
이분 만나고 싶다.
아무래도 캐릭터를 하나 잡고 하는 게 그냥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제 흥미를 가지고 볼 수 있어서 홍보하려는 내용이 좀 잘 전달이 되는 것 같고요.
어머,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두 주인공이 울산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나도 이참에 부캐 하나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이번 주 랭킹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남미경 시사평론가였습니다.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